아멘. 할렐루야. 우리 성도의 기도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부터 수요 기도의 시간을 통해서 스바냐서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 시간 선포되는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중심을 돌아보면서 주님 앞에서 다시금 결단하는 그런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히스기야 왕을 이어서 남유다 왕들 가운데 가장 오랫동안 통치했던 므낫세가 왕권을 잡고 난 이후부터 남유다는 영적으로 쇠퇴의 길을 이제 걸어가게 됩니다. 그 기간은 무려 오십오 년이나 지속하게 되는데, 당시 중동의 패권을 장악하고 있었던 아시리아, 흔히 우리가 말하는 앗수르의 속국의 역할을 이스라엘이 수행했던 것이죠. 비록 남유다가 정치적으로 어느 정도 독립성을 유지하긴 했었지만 이 때문에 이스라엘은 앗수르의 그 종교와 문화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 결과 남유다에는 우상숭배가 만연하게 되죠. 므낫세가 왕이 된 이후 펼쳐진 이러한 모습들이 역대하 삼십삼 장에 잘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아버지 히스기야가 헐어버렸던 산당을 그가 다시 세우고 심지어 예루살렘 성전 안에 바알과 아세라 목상을 세웠으며 태양과 달, 별을 섬기는 이방 민족들의 점성술도 이스라엘에 성행하게 된 것입니다. 게다가 앗수르의 종교 의식을 받아들여서 시행하는 일들도 벌어지게 되는데요. 자신들의 자녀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는 제사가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이러한 영적 어두움은 므낫세의 아들 아몬을 지나 오늘 스바냐가 활동하게 되는 요시야의 시대로까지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오늘 여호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스바냐에 대해서 본문 일 절은 그에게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시작. 아몬의 아들 유다왕 요시야의 시대에 스바냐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스바냐는 히스기야의 현손이요 아마랴의 증손이요 그다랴의 손자요 구시의 아들이었더라. 아멘. 여기 보면 익숙한 이름 하나가 등장합니다. 바로 히스기야입니다. 즉 스바냐는 왕족 출신의 선지자였다는 것이죠. 구약에 등장하는 선지자들을 출신별로 구별을, 분류를 해보면은 왕족과 귀족, 또 레위와 제사장 가문, 그리고 평민과 목자 등으로 분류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 가운데 오늘 스바냐와 같이 왕족이나 귀족 출신의 선지자에는 이사야와 다니엘이 있었던 것이죠.
이들은 모두 하나님 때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불꽃같이 쓰임받았던 그런 인물들입니다. 오늘 스바냐를 통해서 우상숭배로 더럽혀진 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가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과 생각을 새롭게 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 여호와 하나님께서 스바냐에게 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땅 위에서 모든 것을 진멸하리라. 아멘. 여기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가 매우 급하게 또 강력하게 선포되고 있습니다. 이 심판의 대상이 삼 절 이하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삼 절에 보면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사람과 짐승을 진멸하고 공중의 새와 바다의 고기와 거치게 하는 것과 악인들을 진멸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진멸의 이 대상자들을 이렇게 열거를 해놓고 우리가 본다면은 이 세상에 하나님의 심판에서 제외될 수 있는 존재는 아무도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온 세상이 죄로 인해서 오염되었기 때문인 것이죠. 오늘 남유다를 죄악 가운데 살도록 만든 건 역시 이러한 악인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그 거룩하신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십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분의 본성상 죄와 함께 하실 수가 없는 것이죠. 오늘 본문이 말하는 남유다의 만연한 죄는 뉘우침도 회개도 없는 그런 고질적인 죄악을 말하면서 흔히 죄를 지어도 그것에 대한 수치심을 느낄 수 없을 만큼의 그런 극악의 죄를 이야기를 합니다. 과거 노아 시대에 하나님께서 홍수로 세상을 멸하실 때 온 세상에 사람의 죄악으로 가득하고 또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악한 것밖에 없었던 것은 이러한 죄가 온 세상 가운데 만연한 결과이며, 소돔과 고모라를 유황불로 멸하실 때에도 그 성에 이와 같은 죄악이 가득했기 때문에 이런 심판이 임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의 원주민들을 이스라엘 자손들로 하여금 멸하게 하신 것도 그들의 넘치는 죄악으로 그 땅이 더러워졌고, 훗날 그 땅에 들어와 살던 이스라엘을 이방 나라들을 통해 멸하신 것 또한 그들의 땅에서 정의를 행하고 진리를 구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을 정도로 그 땅이 죄로 인해서 부패해졌기 때문인 것입니다. 과거 하나님은 죄악으로 가득한 세상과 이스라엘을 심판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스바냐를 통해서 다시금 심판을 선포하고 계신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은 그렇다면 어떻습니까? 죄악으로 물들어 있는 세상을 향해서 우리는 과연 손가락질하면서 방관자처럼 나는 구원받았으니 이 세상과 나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라고 우리는 말할 수가 있는 것일까요?
이런 결과가 초래된 것은 교회가 그만큼 빛과 소금의 역할을 온전히 감당하지 못했기 때문인, 때문이라는 그런 반증이기도 한 것입니다. 아무리 어둠이 가득할지라도 한 줄기 빛만 있다면은 소망이 있는 것이지만 그마저도 없다면은 정말로 어둠으로 가득 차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죄악으로 세상이 찌들어 여호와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될 때 하나님은 그 일 차 책임을 교회에서 찾으실 것이고 그 안에 속한 자들은 우선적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베드로는 베드로전서 사 장 십칠 절에서 이렇게 밝힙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집에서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할 때가 되었나니 만일 우리에게 먼저 하면 하나님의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의 그 마지막은 어떠하며.
그 마지막은 어떠하며. 아멘. 아울러 요한계시록을 우리가 살펴보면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심판하기 전에 가장 먼저 교회의 상태에 대해서 책망하신 것을 우리는 요한, 요한계시록의 일곱 교회들을 보면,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특히 그 가운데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영적으로 미지근하고 세속화된 교회는 하나님께서 토해버리신다라고 경고하시고 계시는 것이며, 요한계시록 이 장 오 절에서처럼 교회가 회개하지 않으면 그 등대를 옮기겠다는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도 우리는 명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마-, 말씀의 첫 번째 메시지가 여기에 있습니다. 세상의 변화보다 교회가 먼저 회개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세상의 변화보다 교회가 먼저 회개해야 한다.
세상의 변화보다 교회가 먼저 회개해야 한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란 이름을 갖고 있다고 해서 하나님의 심판에서 제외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교회 안에 있다고 해서 영적으로 태만할 수가 없는 것이죠. 죄악된 세상에서 거룩한 하나님의 집으로서의 면모를 늘 견지하고자 항상 깨어 근신하며 거룩한 일에 우리는 힘을 써야만 하는 것입니다. 죄악은 그 모양이라도 버리며 불의와 타협하지 않으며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과 구원의 빛, 또 성령의 빛을 비추는데 우리는 온 마음과 힘을 다해야만 하는 것이죠. 그렇게 할 때 우리를 빛으로 소금으로 부르신 하나님의 뜻에 부합한 삶을 살게 될 것이고, 또 이를 통해서 어둠이 가득한 이 세상에 한 줄기 빛의 역할을 온전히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그리고 우리 수원북부교회가 이러한 진리를 바르게 세워나가며 그 진리대로 살아감으로 많은 사람들을 옳은 길로 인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본문의 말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본문 사 절에서 육 절의 말씀을 살펴보면은 우상 숭배와 관련해서 하나님께서 유다와 예루살렘에 멸하실 대상들을 진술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요. 그중 사 절 말씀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절입니다. 시작. 내가 유다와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들 위에 손을 펴서 남아있는 바알을 그곳에서 멸절하며 그마림이란 이름과 및 그 제사장들을 아울러 멸절하며.
아멘. 여기서 하나님께서 멸절하시겠다라고 언급하신 대상은 남아있는 바알, 그마림이란 이름, 그 제사장들입니다. 이들은 서로 전혀 다른 부류가 아니라 모두 우상과 연루된 것으로 동일한 대상을 지칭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특별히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할 표현은 바로 남아있는 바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남아있는 바알이라는 이런 표현을 사용을 하셨던 것일까요? 성경을 보면은 유다의 많은 선한 왕들이 종교개혁을 시도하였고 그때마다 유다에서 우상들을 제거했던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처럼 종교개혁을 시도한 왕들 중에서 우상을 완전하게 제거했던 왕은 없었던 것이죠. 다윗 이래 가장 선한 왕으로 평가받았던 히스기야나 가장 개혁적인 왕으로서 평가받았던 요시야도 우상을 완전히 제거하지는 못했습니다. 유다의 이 개혁적인 왕들을 평가하면서 평가함에 있어서 항상 꼬리표처럼 따라붙는 말이 있는데요. 바로 오직 산당은 제거하지 아니하였더라라는 말입니다. 산당은 우상 숭배의 온상과 같은 곳으로 이를 그대로 방치했다라는 것은 우상을 다 제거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로 인하여서 유다는 다시 타락하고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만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상을 뿌리채 철저히 근절하지 않는다면은 결코 만족하시지 않는 것입니다. 아주 적은 누룩이 온 밀가루 반죽을 부풀리는 것처럼 제거되지 않고 남은 우상 숭배의 흔적은 믿음의 공동체와 성도 개개인을 타락시켜서 결국 멸망의 심판에 이르도록 만드는 것이죠. 이를 오늘날 우리 성도들의 삶에 가장 분명하게 적용시킨 말씀이 바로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이 절에 기록된 말씀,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라고 하는 이 말씀입니다. 여기 오늘 말씀의 두 번째 메시지가 있습니다. 죄는 어떠한 모양이라도 버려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 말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죄는 어떠한 모양이라도 버려야 한다.
죄는 어떠한 모양이라도 버려야 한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은 오늘 너무나도 실제적이며 중대한 교훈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실 누군가가 하나님께 버림을 받을 정도로 중대한 죄를 지었다면 그 같은 범죄는 아마도 처음이 아닐 것입니다.
그는 겉으로 보았을 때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여겨지는 그 죄악, 그리고 악, 불의의 작은 누룩과 같은 것을 아무렇지도 않게 방치하다가 결국 죄악을 통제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되며 마침내는 크나큰 범죄를 저지르게 되고 마는 것이죠. 우리나라 속담이 이를 나타내는 좋은 속담이 있죠. 바늘 도둑이 소도둑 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작은 죄라 할지라도 계속되면은 결국 큰 죄를 짓게 된다는 말입니다. 외국에도 이와 비슷한 격언이 있습니다. 화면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A small leak will sink a great ship. 이 말은 작은 구멍이 큰 배를 가라앉힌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 외에도 많은 격언과 말들이 있지만 공통적인 것은 죄는 성도의 삶에 은밀하게 침투한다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다는 것이죠. 처음부터 죄라는 것을 알면서도 죄를 짓는 어리석은 사람이 여러분 어디에 있을까요? 정신적으로 또 심리적으로 불안정한 분들을 제외하고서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죄라는 경계의 그 모호성, 즉 이것이 죄인가 아닌가 하는 그 경계에서 애매하게 또는 호기심으로 시작하는 경우가 대부분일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죄의 무서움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경고하고 있는 것이죠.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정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 또 죄를 다스리는 거룩하고 능한 삶, 의로운 삶을 살기를 원하신다면 죄와 관련된 것이라면 그 어떤 것조차도 흔적조차도 남기지 말아야 함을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과거 이스라엘이 눈에 보이는 우상만 아니라 마땅히 우상 숭배의 온상이 되는 산당까지도 철저히 제거해야만 했던 것처럼 오늘을 사는 성도들 역시도 악은 그 모양이라도 버리는 삶을 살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온전한 거룩의 역사, 우리의 온 영과 혼과 몸, 삶 전체가 흠없이 보존되는 은혜의 역사를 체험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오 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면은 하나님께서 멸절하실 대상에 대해서 계속해서 언급하, 언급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 함께 본문 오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절입니다. 시작. 또 지붕에서
또 지붕에서 하늘의 뭇 별에게 경배하는 자들과 경배하며 여호와께 맹세하면서 말감을 가리켜 맹세하는 자들과.
아멘. 여기서 하나님께서 멸절하실 것으로 말씀하시는 대상은 두 부류의 우상 숭배자들입니다. 곧 지붕에서 하늘의 뭇별에게 경배하는 자들과 또 여호와께 맹세하면서 말감을 가리켜 맹세하는 자들이죠. 여기서 지붕에서 하늘의 뭇별에게 경배하는 자들이란 일월 성신 숭배자들을 이야기합니다.
일월성신 숭배는 고대 세계 모든 것, 특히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 많이 행하여졌습니다. 우리나라도 한밤에 정한수 한 대접을 떠다 놓고 하늘을 향해 손을 비비는 모습을 했던 어머니들이 계셨었죠. 중동에선 이러한 일월성신 숭배가 주로 밤하늘을 우러러보기에 용이한 지붕 위에서 행하여지곤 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회에서도 이러한 일월성신 숭배는 오래전부터 행하여져 왔으나 특히 유다 제십이 대 왕인 아하스 때부터 본격적으로 도입이 되어 십사 대인 므낫세 때 그 절정에 달하게 되는 것이죠. 한편 말감은 암몬 족속의 주신이었던 밀곰을 가리키는데 이는 자식을 불에 태워 바치는 인신제사로 그 악명이 높은 이방 종교였습니다. 우리가 주목할 사실은 유다 백성들 중에서 여호와께 맹세하면서 동시에 말감을 가리켜 맹세하는 자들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즉 유다 백성들 중에는 겉으로는 여호와를 경배하는 것처럼 또 경배하고 섬기는 것처럼 말하면서도 실제는 말감을 자신의 맹세의 보증으로 삼는 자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유다 백성이 하나님과 함께 동시에 섬겼다는 것이 비단 말감만 있었을까요? 그러므로 말감은 모든 이방의 우상들을 대표하는 표현인 것이죠. 구약시대의 역사를 돌아보면은 이스라엘은 항상 하나님과 우상 사이에서 머뭇거리곤 했었습니다. 어쩌면 이들은 육 절에서 언급하는 자들, 곧 여호와를 배반하고 따르지 아니하는 자들과 여호와를 찾지도 아니하며 구하지도 아니하는 이들보다는 어찌 보면 나은 사람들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은 매우 가증한 일로 하나님을 완전히 배반하고 우상만 섬기는 것이나 다름없는 일이며 어찌 보면은 그보다 더 악한 일이다라는 것이죠. 한때 어장관리라는 단어가 자주 사용이 되곤 했었습니다. 여러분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것 같은데요. 한 사람과 진지한 관계를 맺기보다는 여러 사람과 여러 명의 사람과 애매한 관계를 유지하면서 관심과 애정을 받으려는 태도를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이와 관련된 영상을 며칠 전에 한번 봤었는데요. 짧은 영상이었습니다. 애인 사이로 보이는 남녀가 같이 길을 걸어가고 있는 그런 영상이었는데요. 날이 추웠는지 한 자매가 추워하는 것을 보면서 그 옆에 있던 형제가 자신의 겉옷을 벗어 뒤에서 입혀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근데 이때 그들의 앞으로 한 남자가 지나가게 되는데 이 자매가 이 형제를 보고서는 갑자기 남자친구가 겉옷을 걸쳐주려는 것을 확 피해버리는 것입니다.
잠시 정적이 흐르고 자매가 급하게 남자친구에게로 오게 되지만 이제는 그 뒤도 돌아보지 않고 자신의 갈 길을 가는 그런 짧은 어장관리를 예를 들은 그런 영상이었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들의 자녀가 이러한 대접을 받았다면 여러분들 어떻겠습니까? 저라면 당장에 제 아들의 등짝을 때리면서 절대 만나지 말라고 했을 것 같습니다. 옆에서 지켜보는 부모의 마음도 이런데 여러분, 당사자는 또 얼마나 큰 배신감을 느꼈을까요? 그런데 오늘 유다 백성을 통해서 받은 하나님의 마음이 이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그들을 멸절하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기 오늘 말씀의 마지막 메시지가 있습니다. 바로 두 마음을 품지 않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두 마음을 품지 않아야 한다.
두 마음을 품지 않아야 한다.
오늘 하나님을 섬기면서, 오늘날 하나님을 섬기면서 다른 종교를 섬기는 사람들은 아마 거의 없을 것입니다. 주일 오전에는 교회에 나가고 오후에는 성당에 나가거나 주일날 교회에 나와서 열심히 봉사하면서 평일날 산에 올라가 절에서 연등하는 성도는 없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종교가 아닌 우상이라면 어떻겠습니까? 재물, 명예, 권력, 자녀, 건강 등 신처럼 떠받들 수 있는 이런 모든 우상들 여러분 주변에는 없지는, 있지는 않습니까? 그 같은 것을 이상의, 이 세상의 궁극적인 목표인 양 생각하면서 이를 얻고 쟁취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혹시 최선의 노력을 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성경은 바로 이 같은 삶을 사는 자들을 가리켜서 두 마음을 품은 자다라고 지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같은 자들은 마음의 정함도 온전함도 없으므로 중심을 살피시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악한 자일 뿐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일찍이 모세는 약속의 땅을 눈앞에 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음과 같은 말씀을 나누면서 그들이 반드시 이와 같이 살기를 바랬던 것입니다. 우리 신명기 육 장 사 절과 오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봅니다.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우리 오 절 말씀만 다시 한번 힘차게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간절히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모두 그리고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며 사랑하고 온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신실한 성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성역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는 불가침의 영역, 절대적인 안전지대를 지칭하는 말이죠.
스바냐 당시 유다 사람들은 자신들이 선민이라는 사실 그 자체로 인하여서 자기들의 처소, 곧 유다 땅, 특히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처소인 성전을 성역으로 이해하였습니다. 그리고 성전을 중심에 둔 유다 왕국은 절대적인 안전지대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온 세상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지라도 유다와 예루살렘만큼은 안전할 것이다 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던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오늘날 교회 안에 속해 있고 매주 교회에 나와 예배에 참여한다는 것으로 구원, 곧 심판으로부터 절대 안전을 장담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말씀은 이것이 얼마나 큰 착각인지를 우리 착각인지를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과거 스바냐 당시 바로 이 같은 생각을 갖고 있는 이들에게 하나님은 당신께서 심판을 단행하실 때 그 일 차 대상이 다른 누구도 아닌 그들과 그들의 나라임을 지적하고 계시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오늘날 교회 안에 속해 있다는 이유만으로 자신의 구원을 자신하며 불의를 자행한다면 그는 심판날 가장 속히 하나님 앞에서 불의한 자다라는 판결을 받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전이나 지금이나 우리가 찾는 진정한 성역, 완전한 안전지대는 어떠한 물리적 공간에 있지 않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리, 하나님의 약속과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그곳이 바로 성역이며 완전한 안전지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나의 죄를 깨달아 주께로 다시 돌아와 주와 함께 동행하며 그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